진주시 시설관리공단의 채용 필기시험 결과 발표를 알리는 문자 한 통. 몇 시간 후 짤막한 사과와 함께 결과 발표에 대해 다시 안내하겠다는 문자가 추가로 도착합니다. 정확한 필기시험 결과가 최종 발표된 건 이로부터 시간이 좀 더 흐르고 난 뒤입니다. 이번 진주시 시설관리공단 필기시험 합격자는 최종 합격 예정자 스물네 명의 약 세 배수였습니다. 이렇게 선발된 예순일곱 명 가운데 무려 스물두 명의 합격 당락이 뒤바뀐 걸로 알려졌습니다. 채 하루도 안 돼 합격에서 불합격으로 결과가 바뀐 지원자들은 불쾌감을 드러내는 중입니다. 진주시는 일단 이번 사태에 대해 전산 오류로 인해 일부 수험생들의 필기시험 합격 여부가 바뀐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진주시 시설관리공단 채용 절차를 대행업체의 일임해 진행했기 때문에 사태의 책임이 전적으로 업체에 있다는 입장입니다. 일각에선 행정이 보다 책임감 있는 자세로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중입니다.
지난 십오일 수시 합격자를 발표한 경상국립대에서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약학대의 합격자와 불합격자가 뒤바뀐 겁니다. 경상국립대는 최초의 약학대 수시 합격자로 세 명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발표 다음 날 최초 합격자 중 두 명을 불합격 처리하고 불합격된 두 명을 합격으로 바로잡았습니다. 문제는 전산 오류 때문입니다. 학생부 종합 일반과 지역 인재 전형은 학과에서 요구하는 수능 최저 등급을 맞춰야 하는데 지원자 중 스물두 명의 수능 점수가 입력되지 않았던 겁니다. 학교 측은 이들을 미응시로 분류해 불합격 처리했습니다. 합격자 발표 당일 불합격한 수험생이 문제를 제기하자 학교 측은 뒤늦게 전산 오류를 발견했습니다. 누락된 수험생 성적을 입력한 결과 절반인 열한 명이 수능 최저 등급을 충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과정에서 지원자 네 명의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대학 측은 재발 방지를 위해 자체 전산 시스템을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사천시 인사부서가 지난 이천십팔 년 연말 과장급 인사를 하면서 결원이 없는 상태에서 승진 대상자를 추가로 확정해 혼선을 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정상 절차에 따랐다면 이천십구 년 유월 승진 대상자가 달라졌을 수도 있는 상황. 경남도 감사위원회는 공정성과 형평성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감사위는 또 징계 처분을 받아 승진 임용 제한 기간에 있는 직원을 승진 후보자 명부에 올리는 등 과실을 지적하며 관계자들에 대한 훈계와 주의를 요구했습니다. 재활용 선별장 근로자 채용에서는 규정을 준수하지 않아 합격자가 바뀌기도 했습니다. 최종 동점자로 다른 기준이 같다면 연소자 순으로 합격자를 정해야 하지만 이를 준수하지 않아 후순위 사람이 합격한 것. 사천시는 도의 요구에 따라 억울하게 불합격한 지원자에 대한 구제 방안을 찾고 있습니다.
진주교대 입시 과정에서 성적 조작이 있었다는 내부 고발이 나온 건 지난 사월 이천십팔 학년도 수시 모집 중 당시 입학팀장이던 A씨가 입학사정관에게 특정 학생의 서류평가 점수를 하향 조정하라고 수차례 지시했다는 겁니다.
때문에 당초 합격이 가능했던 학생의 성적은 추가 합격권으로 밀려났습니다. 이 같은 부당한 지시가 내려진 것은 해당 학생이 중증 장애인이었기 때문입니다. 학생이 지원한 이천십팔 학년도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을 살펴보면 정신장애인과 자폐성 장애인에 대한 제한만 있을 뿐 장애 정도에 따른 기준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A씨는 시각장애 일 급인 학생이 아이들을 어떻게 가르치겠느냐는 취지의 발언을 하며 평가에 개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의혹이 불거진 뒤 교육부가 조사에 나섰고 실제 성적 조작이 있었음이 확인됐습니다. 재학생들도 이번 사건에 대해 크게 분노했습니다. 장애에 대한 차별 없이 아이들을 가르치라고 교육하는 교원 양성 기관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겁니다. 진주교대는 해당 사건에 대한 사과문을 발표하면서 재발 방지를 약속했습니다.
지난해 시월 계약직 사회복지사 채용 공고를 띄운 진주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당시 서류 전형에는 두 사람이 합격했는데 열한 시 면접 시간에 제때 참석한 사람은 A씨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원래 대기번호 일 번이었던 B씨는 이십 분이 지난 뒤에야 도착했는데 어찌된 일인지 복지관 측은 B씨에게도 면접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공고에는 면접 시간 외 추가 면접 시간이 없다고 명시돼 있었지만 복지관 스스로 이를 어긴 겁니다. 더 황당한 건 평가 결과입니다. 뒤늦게 도착한 B씨가 성실성 부문에서 A씨와 같은 만점을 받았고 오히려 다른 부문에서는 더 높은 점수를 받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결국 최종 합격자는 B씨에게 돌아갔는데 당시 직원들조차 이 같은 결과를 쉽사리 이해하지 못했을 정도입니다. 복지관 측의 이유를 물었더니 돌아온 답은 B씨가 장애인이어서였습니다. 장애인에 대한 배려가 필요했다는 건데 실상은 당시 복지관 내 장애인 직원이 한 명도 없었다는 데 있습니다. 정부가 지정한 장애인 의무 고용률을 맞출 필요가 있었다는 건데 면접의 기능에 의문 부호가 달릴 수밖에 없습니다.